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어제 심야 영화 보고 왔어. PS 파트너 재밌더라.
진짜.
네, 이제 시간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촬영하겠습니다.
10분 남았대. 어서 와.
현아.
아니 아니야 우리 찍었어 언니. 언니 오늘 아빠는 아빠는.
어딨어? 같이 찍어.
자, 가방은 뒤로 넘겨주시고요.
어, 야, 소연아 기다려. 언니 돌아다니게.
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고요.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여기 보시고요. 네, 됐습니다.
언니랑 같이 찍어.
나 오늘
누구요?
채연이야 빨리 와. 앉아 우리 공주들 다.
언니 언니.
고마워.
뭐야? 어, 이런 서비스까지?
세상에. 언니 언니 빨리 와.
자, 촬영할게요.
경미 언니, 현미 언니 빨리 와.
같이 잠깐만 애들.
찍어줄 거야.
그러면은 누가 안 돼?
나도 왔다. 아, 어서.
자, 가방 내려놓으시고요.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너무 한 번 더.
네, 그럼요.
시간 아, 다들
나 더워 죽겠어. 머리 끝내고 아, 우리 늦는 줄 알고. 같이 엄마 해찬이다. 아, 머리 좀 한 장만 주세요.
자, 가방, 자, 가방은 옆에 뒤에 놓으시고요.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찍을게요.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보자, 얘들아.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친구들 V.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와. 얘들아. 길 많이 막혔지? 길 많이 막혔지?
멀리 정신이라고 지각으로 하면 너무 그래요.
엄마 뒤로 가.
네, 보세요. 촬영하겠습니다. 보시고요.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현정, 연희, come here. <laughs> 우리 모델들.
키가 크신데.
어, 모델들. 어휴, 오랜만에 우리 현정이. 연희도 왔구나.
나도 큰 키인데.
와.
그러니까 작은 키가 아닌데 작아 보인다 언니.
자.
둘, 셋.
자, 촬영하겠습니다. 이거 보시고요. 다시 한번.
찍을만 난다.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와줘서. 너희들 요즘 너무 멋진데? 아, 연희 너무 멋있다.
선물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음.
미영아.
또 아, 어서 와, 우리 육아 선생님. <laughs> 내가 너 보면 우리 막내 생각난다고 했잖아.
촬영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수옥이 언니야?
어, 속이야.
언니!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아, 도련님.
옆으로 뭐 내릴 거예요?
어, 고마워요.